안녕하세요. 에듀윌 수험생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일반행정경찰청 구 급 그리고 대전시 지방직 공무원 일반행정 구 급에 모두 합격하여서 이관왕 타이틀을 가지게 된 이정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두 시험에서 모두 국어, 영어, 한국사를 구십 점 이상을 받아서 합격을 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저의 공부 비결과 합격의 노하우 등을 에듀윌 수험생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사월에 먼저 본 국가직 일반행정 시험에서, 어, 커트라인 점수로 필기를 합격했기 때문에 면접에서 우수를 받지 않으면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면접을 보고 최종 합격자 발표 전날에 합격자들한테만 문자가 간다는 소식을 알고는 그 전날에 핸드폰을 꺼두었던 기억이 나요. 아마도 문자를 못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해서 되게 우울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핸드폰을 꺼두었다가 여덟 시쯤에 핸드폰을 꺼서 봤는데 어, 문자가 와 있어서 울면서 되게 기뻐하면서 부모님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아버지께서는 회사에서 회식 중이셨는데 동료 직원들에게 이제 자랑하시면서 크게 기뻐하셨던 모습이 가장 인상 깊게 기억에 남습니다. 어, 처음에 공무원 시험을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공무원 카페 이곳저곳을 찾아서 검색을 많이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는 성정혜 교수님에게 배우면 정말 영어가 노베이스인 사람도 기초부터 심화까지 차근차근 커리큘럼에 맞게 성적을 높여갈 수 있다는 글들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성정혜 교수님의 그런 샘플 영상들을 보게 되었는데 저랑 교수님이 되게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어가 제일 부족했던 저는 에듀윌을 선택하였습니다. 제 수험 생활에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을 꼽으라면 아무래도 국가직을 필기 커트라인으로 합격하다 보니까 국가직을 보고 난 후에 이 시험은 떨쳐버리고 이 개월 동안 지방직 시험에만 전념을 했어야 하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방직 공부를 하면서도 자꾸만 이제 국가직 시험지를 다시 펼쳐보면서 아, 이 문제 한 문제만 더 맞았으면 커트라인으로 합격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저 스스로를 굉장히 자책하던 시간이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께서는 저처럼 이렇게 필기 커트라인으로 그 첫 번째 시험을 합격을 하셨다고 해도 이 시험은 정말 다 잊은 채로, 그리고 다음 시험을 꼼꼼하게 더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어, 저처럼 이런 실수는 하지 않고 우울해하지도 않으시고, 어, 준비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부 팁은 교수님의 강의를 듣는 시간은 제가 직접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공부를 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강의를 듣는 시간을 순 공부 시간에 포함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강의를 듣고 난 후에는 반드시 저 혼자 스스로 이러한 기본 강의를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제가 수험생들에게 드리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는 자신을 너무 믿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안 믿어주지도 말라는 거예요. 처음에 공부 계획을 세울 때는 자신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먼저 일주일치 계획을 세워놓고 이 일주일을 모두 계획을 성공을 하면 다음 일주일 또 그 다음 일주일 이렇게 계획을 세워나가는 데에 대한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나중에 합격했을 때 자신의 모습을 계속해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공무원 수험 생활은 무조건 끝은 옵니다.
공무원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